여러분, 아침에 사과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사과는 상큼하고 맛있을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심혈관 건강, 암 예방 등 우리 건강에 아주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과의 놀라운 효능과 더 효과적인 섭취 방법, 사과 보관법, 그리고 섭취 시 주의사항까지 모두 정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 채널 건강메신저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사과만큼 좋은 과일이 또 있을까요? 사과 한 개는 보통 팔십에서 백 킬로칼로리 정도로 저칼로리인데 반해 풍부한 식이섬유로 인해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어 사과 한 개 먹으면 배도 부르고 칼로리 걱정도 덜 수 있는데요. 사과에 포함된 펙틴은 수용성 식이섬유로 장운동을 촉진하고 몸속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해 식욕을 조절하고 과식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이 외에도 사과 속 풍부한 칼륨과 항산화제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과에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비타민씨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걸 막아주어 심장과 혈관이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주는 것인데요. 또 사과에 있는 칼륨은 우리 몸에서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심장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연구한 내용에 따르면 매일 사과를 섭취한 사람들은 심장병 발생 위험이 이십 퍼센트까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또 다른 연구에서는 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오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사과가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 동맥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사과의 놀라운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바로 항암 과일로도 유명한 것입니다. 사과 껍질에 풍부한 케르세틴과 안토시아닌 성분에 주목해주세요. 이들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해 암의 발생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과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폐암 발생 위험이 최대 이십일 퍼센트, 결장암 발생 위험이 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이 외에도 대장암 예방과 호흡기 질환 개선에 도움을 주며 피부 미백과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건강메신저. 이렇게 다방면에서 뛰어난 효능으로 사랑받는 사과. 과도한 당분 섭취를 피하려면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한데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사과는 껍질째 아침에 드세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사과는 특히 껍질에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가득하기 때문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사과 한 개 공복에 먹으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체중 관리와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되며 하루 종일 에너지를 유지하고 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변비가 있으시다면 아침 사과가 숙변 제거에도 탁월한데요. 사과는 갈아서 드시는 것보단 그냥 드시는 것이 영양소 손실 없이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며, 사과를 껍질째 드시려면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물에 식초를 넣어 사과를 오 분 정도 담가둔 후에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면 사과 껍질의 박테리아와 잔류농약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사과와 함께 먹으면 더 좋은 궁합식품도 알아볼게요. 심혈관 건강유지와 혈당 관리를 위해 사과를 견과류와 드세요. 견과류와 사과를 함께 드시면 견과류 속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 마그네슘이 사과 속 식이섬유, 항산화제와 만나 심장 건강을 강화하고 혈당 조절을 돕는 데 큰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사과의 항산화제가 혈관을 보호하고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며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것인데요. 견과류 중에서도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호두와 함께 드시면 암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주며 백 퍼센트 무첨가 땅콩버터에 사과를 찍어 드시는 것도 맛있고 좋은 간식이 됩니다. 여기까지 사과의 놀라운 효능과 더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사과를 신선하게 오래 보관하기 위해 적절한 보관 방법과 주의사항도 알고 가세요. 우선 사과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냉장고에 최소한의 보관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사과는 밀폐된 용기보다는 공기가 잘 통하는 환경에서 보관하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사과가 에틸렌가스를 방출하는데 이 가스가 밀폐된 곳에 갇히면 과일의 숙성을 더 빠르게 촉진시켜 사과가 빨리 물러지고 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사과는 통풍이 잘 되는 상태로 보관하는 것이 좋은데요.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하나씩 감싸거나 구멍이 있는 비닐봉지 또는 종이봉투에 넣어 냉장 보관하는 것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외에도 사과의 에틸렌가스는 다른 과일이나 채소의 숙성을 촉진시키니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하나의 사과가 상하거나 멍들면 에틸렌가스 배출이 증가해 주변의 다른 사과들도 빨리 상하게 하니 손상된 사과는 바로 제거해야 합니다. 이어서 사과 섭취 시 주의사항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사과 씨에는 독성이 있는 아미그달린이 있으니 드시지 마세요. 소화가 잘 안되는 분들은 저녁에 사과를 섭취하는 것은 피해주세요. 위가 약한 분들은 사과를 공복에 섭취 시 위에 부담이 되니 간식으로 섭취하세요. 사과엔 과당이 많아 과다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으니 하루 정량을 꼭 지켜주세요. 건강메신저. 오늘 준비한 사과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사과 잘 챙겨 드시고 더 건강해지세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다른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